Oh, Lord have mercy. Today drained me.
고양이가 저렇게 코를 골 수 있는지 몰랐어요. 이 뚱뚱하고 귀여운 고양이를 보세요. 하지만 동물에게 너무 많은 먹이를 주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You got your clutch, you got your brake, you got your throttle, you got your gear lever, AFR gauge, fan switch, steering wheel. You got all that?
고양이가 막대기를 집에 가져오기로 결정했지만 출입구에 맞지 않으면 털복숭이 친구는 어떻게 할까요? 고양이가 터널 끝에서 빛을 보고 진실을 깨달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방금 모선에 연결하여 업그레이드를 받고 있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고양이는 물을 무서워하고 물총은 고양이를 쫓아내는데 효과적이지만 이 털복숭이 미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고양이가 지루하다면 낚싯대를 사주면 모조 낚시가 보장됩니다. 이 개는 월요일에 나를 의인화했습니다. 아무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새끼 고양이는 너무 작아서 일반 진공 청소기로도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뛰어난 후각과 청각 덕분에 고양이는 맛있는 간식이 어디에 있는지 또는 카지노에 고양이가 허용되지 않는 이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능숙하게 서핑하는 개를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 개가 파도를 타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여줄 것입니다. 고양이는 여주인이 먹이를 줄 때에도 쉿소리를 냅니다. 어쩌면 이 고양이는 위대한 사랑의 첫 번째 희생자가 될지도 모릅니다. 조사 결과 고양이가 많은 물림 사고와 물품 파손의 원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던전을 청소하는 만화 속 영웅처럼 커다란 골동품 꽃병에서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How could you do this?
Gonna hold it? Mr. Krabs! Come right here. He looks so cute! Oh my god!
Top 10 dogs that I would pet instead of my dog.
비스킷 만들기 전문가인 형이 요리 과정을 통제합니다.
None, because I love only Bella, and I only want to pet her.
개가 올림픽에 출전했다면
부탁이 하나 있어요. 고양이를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이 고양이는 애완용 앵무새가 항상 머리카락을 만지고 과도한 수염이나 털을 제거하기 때문에 외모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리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얼음물을 맛보는 순간.
Oh, I don't.
Sprink, I think Sita wants to play for
Is it depression? Is it anxiety? Do I have ADHD? Am I just lazy? Am I burned out? What the fuck is wrong with me?
너구리도 유머 감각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Oh, jeez, that's the phone!
일반 생강 고양이.
Cat, 치즈버거 먹어도 돼요. 고양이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제 개가 다음 올림픽에 출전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몇 킬로그램만 감량하면 됩니다.
Rose, what are you doing?
고양이는 여주인이 준비하는 요리에 전례 없는 관심을 보입니다.
No.
공룡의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관심을 끌기 위해 비명을 지르는 병아리. 반려견에게 프라이버시를 요청할 때
Let me stay!
It's adult time.
But I'm 6 years old!
We just need privacy.
I don't wrestle! I hear everything!
What?
Let me in! No!
고양이는 물고기를 좋아해서 물고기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것 같습니다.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고양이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애서개가 고양이 밥그릇에서 먹으면 안 되는 이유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소녀는 개에게 따뜻한 담요를 주었고 이제 매일 아침 개는 가능한 한 포근함을 느낍니다. 베이컨을 정말 좋아하는 앵무새, KFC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애완곰, 발랄라이카, 보드카, 외발자전거, 러시아 마을의 평범한 아침. 강아지는 특히 음식을 많이 먹을 때 매우 귀엽습니다. 배에 우유가 가득 찬 새끼 고양이는 맥주통처럼 생겼고 정말 귀여워 보입니다.
After.